2024년 3월 25일 월요일. 자, 성주간 입당성가 116번 주 예수 바라보라. Hans Leo Hassler 작곡.
주 예수 바라보라 청성된 마음으로 거룩한 머리 위에 피땀이 흐르며 지도란 주의 몸에 상처 가득하다. 목사 같은 자여 눈물도 없느냐.
주 예수 지고 가신 십자가 보아라. 우리 선행 위로 잘못한 모든 죄 무겁게 내려 눌러 괴롭게 하도다. 불쌍한 우리 죄 용서해 주소서.
입당송 시편 35, 34, 1에서 2, 140, 139, 8 참조. 주님, 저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저와 싸우는 자와 싸워 주소서. 둥근 방패, 긴 방패 잡으시고 일어나 저를 도와주소서. 주님, 제 구원의 힘이시여.
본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가 나약하여 힘겨워하는 모습을 굽어보시고 외아드님의 수난으로 다시 생기를 얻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제1독서. 그는 외치지도 않으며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주님의 종의 첫째 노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42장 1에서 7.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이, 내가 선택한 이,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는 민족들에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그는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라. 그는 성실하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지치지 않고 기가 꺾이는 일 없이 마침내 세상에 공정을 세우리니 섬들도 그의 가르침을 고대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펼치신 분, 땅과 거기에서 자라는 온갖 것들을 펴신 분, 그곳에 사는 백성에게 목숨을, 그 위를 걸어 다니는 사람들에게 숨을 넣어주신 분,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주님인 내가 의로움으로 너를 부르고 내 손을 붙잡아 주었다. 내가 너를 빚어 만들어 백성을 위한 계약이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27, 26, 1, 2, 3과 13에서 14. 일기역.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악인들이 달려들어 이 몸 삼키려 해도 나의 적, 나의 원수, 그들은 비틀거리다 쓰러지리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나를 거슬러 군대가 진을 쳐도 내 마음 두렵지 않으리라. 나를 거슬러 전쟁이 일어나도 그래도 나는 안심하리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저는 산 이들의 땅에서 주님의 어지심을 보리라 믿나이다. 주님께 바라라. 힘내어 마음을 굳게 가져라. 주님께 바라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복음 환호송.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저희 임금님, 경배하나이다. 당신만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나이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복음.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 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2장 1에서 11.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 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 때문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은 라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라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211번 주여 나의 몸과 맘 주재효 작곡.
주여 나의 몸과 맘 모두 드리오니 주 나의 몸과 맘 모두 받으소서. 세상 풍파 중에 헤매던 양들 주님의 품 안에 받아 주옵소서.
219번 주여 몸과 맘 다 바치오니 Louis Bourgeois 작곡 강청란 작사.
주여 내 몸과 내 마음 기쁨과 서름 다 바치오니 내 아들 예수 희생보사 우리 제물을 받으옵소서. 우리 제물을 받으옵소서.
이 잠시 지날 세상은 주를 영원히 모시오리라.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자 고통을 즐겨 받으시었네. 고통을 즐겨 받으시었네.
예물기도. 주님, 저희가 바치는 이 거룩한 제사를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저희를 의롭게 하시려고 마련하신 이 제사로 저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송. 주님 수난 감사송 2. 수난의 승리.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수난과 영광스러운 부활의 날이 가까이 왔나이다. 옛 원수의 교만을 꺾어 승리한 구원의 성사를 새롭게 거행하는 축제가 다가왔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서 천사들의 군대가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의 위엄을 흠숭하오니 저희도 환호하며 그들과 소리를 모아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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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 성가 157번 예수 우리 맘에 오소서. Choral 작곡 이문근 편곡.
예수 우리 맘에 오사 태양같이 빛나시니 천사 같은 마음으로 즐겨 영약하여라.
502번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흑인 영가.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주님의 계명을 지키려 하는 자여 주의 빵을 나누세. 주의 진리 서로 나누세. 주의 진리 서로 나누세. 죄악을 피하고 주님 뜻에 따라서 진실하게 살아가세. 주의 기쁨 서로 나누세. 주의 기쁨 서로 나누세. 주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으니 서로 기쁨 나누세. 주의 희망 서로 나누세. 주의 희망 서로 나누세. 억눌린 자들을 일으켜 세우면서 서로 희망 심으세.
175번 이보다 더 큰 은혜와.
이보다 더 큰 은혜와 보다 큰 사랑이 있으랴. 내 영혼이 침묵 중에 정성된 기도를 드리네. 수고하는 자의 위로며 굶주린 이들 양식, 내 근심을 주께 맡겨 영원히 주 안에 살리라.
주님은 당신 성혈로 언제나 우리를 씻으사 내 마음을 비추시어 영원한 생명을 주시네. 거룩한 주님의 부활로 영원한 삶의 길 열리니 내 생명을 주께 맡겨 영원히 주 안에 살리라.
영성체송 시편 100, 201, 3절. 곤경의 날에 당신 얼굴 제게서 감추지 마소서. 당신 귀를 제게 기울이소서. 제가 부르짖을 때 어서 대답하소서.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거룩한 신비에 참여한 주님의 백성을 지켜주시어 자비로이 베푸신 영원한 구원을 길이 간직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백성을 위한 기도. 자유로이 바칠 수 있다. 주님, 비천한 이들을 언제나 지켜주시고 주님의 자비를 믿는 이들을 보호하시어 육신의 재계를 지키며 더욱더 깨끗한 마음으로 다가오는 파스카 축제를 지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복음은 파스카 축제 엿새 전 베타니아의 잔치를 배경으로 합니다. 참혹한 수난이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 잔치, 향유, 여성의 머리카락 등의 소재가 다소 이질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음에도 다시 살아난 라자로의 이야기는 오늘부터 엿새 뒤에 있을 예수님의 부활을 암시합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상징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300데나리온 1년치 품삯에 해당 이나 하는 비싼 향유를 한 번에 사용하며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린 것 때문에 유다 이스카리옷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러나 본문은 분명하게 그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라고 밝힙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그냥 놔두어라 하시며 내 장래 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의 행위와 당신의 죽음을 직접적으로 연결시키신 것입니다. 사실 향유를 쏟아 예수님의 발을 닦는 행위는 당신의 피와 물을 온전히 쏟아 인간의 죄를 닦으신 예수님의 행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던 것처럼 십자가 주변도 예수님의 피냄새가 가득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듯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닦아 주실 것입니다. 그가 허리를 굽혀 예수님의 발을 닦았듯이 예수님께서도 허리를 굽혀 인간의 발을 닦으시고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고 성실하게 공정을 퍼시며 지치지 않고 기가 꺾이는 일 없이 마침내 세상에 공정을 세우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분께서는 백성에게 목숨을, 사람들에게 숨을 넣어주신 분이시기에 라자로를 다시 살리신 것처럼 이제 모든 사람에게 새로운 숨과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파견성가 122번 구원의 십자가 코럴 1절 2절.
구원의 십자가 앞에 그 생명 감사하여라. 거룩한 삶의 십자가 정성껏 경배하여라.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